고추 비닐 멀칭 제거하러 왔습니다. 이제 고추도 지금 보시다시피 다 끝났습니다. 비닐 제거하고 고추 유인줄 제거와 폴대를 제거해야 됩니다. 근데 지금 비닐을 제거를 하려니까 이게 밭이 아니고 논입니다. 논이 나는데 비가 많이 와서 땅이 굳었습니다. 굳어가 지금 비닐이 잘 뜯기지 않습니다. 그래가 지금 일일이 꽃갱이로 쫓습니다. 쫓아갖고 지금 제가 하는데 어저께 바닥 부직포는 다 제거해 뒀습니다. 자, 다 제거해 두고 지금 고추 비닐 제거 작업을 해야 된다. 제가 이거 혼자 찍다 보니까 지금 영상만 하고 작업은 계속합니다. 고추는 제가 전번에 와서 예초기로 다 잘라 놨습니다. 잘라 버리고 고추는 이제 다 시들어가 말랐습니다. 고추 비닐 멀칭 제거와 오늘 유인줄 제거를 해야 됩니다. 작업이 상당히 많습니다. 이거 혼자서 일일이 다 하려니까 지금 보통 일이 아닙니다. 작업을 시작하기 위해서 영상을 중단해야 됩니다. 혼자 하니 많이 힘듭니다. 이해 좀 해 주십시오. 고추는 거의 다 말랐습니다. 다 말랐고 고추 비닐 멀칭 제거와 폴대 유인줄 제거하면 로타리로 밀어버려요. 완전히. 곳곳에 또 어머님이 이렇게 무를 심어 놨습니다. 아휴, 왜 이런지 모르겠습니다. 비닐 제거 작업을 하겠습니다.